예, 칠백삼십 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등차 수열이라고 친절하게 줬잖아요. 그죠? 즉 공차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것도 알겠고요. 그죠? 즉 오십칠, 어, 일반식은 오십칠 마이너스 여섯 배의 엔 마이너스 일, 요게 일반항 에이엔이었던 거고요. 요게 얼마가 되는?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 그죠? 즉 칠십이는 여섯 배의 엔 마이너스 일이었던 거니까 십이고 십삼, n은 십삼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자, 에이엔 <laughs> 어, 등차 수열이라고 줬으니까, 그죠? 이거는 이제 그러면은 생각해봐요. 얘는 로그 이였던 거고요. 얘는 로그 이 더하기 이 로그 이잖아요. 왜냐하면 삼 로그 이였던 거니까, 그죠? 아, 그러면은 얘는 지금 공차가, 왜냐면 에이 사에서 더하기 d 더하기 d, 즉 이 디 더해준 게 이거여야 하는 거니까 d는 얼마다? 로그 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러면은 이 수열에, 그러니까 왜 에이 포라고 하는 거는 A 더하기 그러면 삼 디였던 거니까 해서 A를 갖다가 찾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지만은 에이 식스가 로그 팔이라고 요렇게 주어졌잖아요. 그러면 에이 나인이라고 하는 거는 에이 식스에다가 삼 디 더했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즉 로그 팔 더하기 로그 팔이었던 거잖아요. 되셨어요? 그래서 육 로그 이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로그 육십사로 계산하셔도 되고요. 자, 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에이 삼은 이렇고요. 에이 식스 대 에이 십은 뭐 오 대 팔이랍니다. 그러면 에이 식스 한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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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례식부터 먼저 한번 적어볼게요. 즉 A 더하기 오 디 대 A 더하기 구 디가 얼마다? 오 대 팔이다. 그래서 오 에이 더하기 사십오 디는 팔 에이 더하기 사십 디다. 그래서 음, 음? 삼 에이는 오 디다? <laughs> 자, 그러면은 에이 쓰리라고 하는 거는 A 더하기 이 디는 십일이다. 자, 잠시만요. 뭔가 삑사리가 있는지 한 번만 체크해 볼게요. 구 디는 오 대 팔, 즉 오 에이 사십오 디, 그 다음에 팔 에이 사십 디. 맞죠? 이, 이, 이런, 이런 관계식을 준다는 거야. 하, 그래서 이제 이거 두 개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A로 풀고 넣어줄까요? 그냥? 그래서 삼십삼 빼기 육 디가 얼마다? 오 디다. 예, 그나마 십일 디는, 그래서 D는 얼마다? 삼이다 나오네요. 삼 나오고 A는 그러면 얼마다? 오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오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삼에 엔 마이너스 일이 얼마다? 육십이다. 요렇게 나오는 거니까 아, 오십칠 나오게 되는 거고 삼으로 나누어 주시면은 십구 되게 되는 거니까 이십 항이 답이 되겠다.
칠백삼십삼 번이요. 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음, 뭐, 딴 건 없네요. 그냥 이식 더하기 이디식, 이거는 사디식. 예, 막 그닥 없어요. 없으니까 그냥 에이원은 그래서 A 더하기 A 더하기 사디 더하기 A 더하기 팔디는 구다. 즉 삼에이 더하기 십이디가 얼마다? 구다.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 칠, 에이 구, 에이 십일이었던 거니까 삼에이 더하기 칠, 구, 십일, 이십칠. D가 얼마다? 삼십구다. 이렇게요. 그러면 십오디는 얼마다? 삼십이다. 그래서 D는 얼마고요? 이고요. 그죠? 그래서 이십사를 빼주시면은 마이너스 십오, A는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요. 즉 마이너스 오 더하기 십 곱하기 이, 즉 이십에서 오 뺀 거니까 십오가 이렇게 답이 되겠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